노래를 한번 시원하게 부르고 생일 축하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부르고 네, 초 한번 끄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, 고맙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왜 아무도 안 하네?
아니, 그게 아니고 지금 반주 안 받았어.
그 반주가 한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호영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누가 피아노 쳤냐?
자, 소원 빌었나요? 소원 빌고 있습니다.
네, 그,
네. 아우.
너무 감사합니다. 아,
또 울어?
안 울어.
얘 요즘, 얘 요즘 자주 울어.
왜냐면 이제 나이가 들을수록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어, 남자가.
어.
여성, 알지?
안 울어, 안 울어.
<laughs> 어, 조금만 건드리면 울걸, 지금?
어. 에스트로겐이 조금 생겼어.
어.
맞아. 에스트로 좀 있어.
음.
어, 우리 하루빨리 자유롭게 건강하게 모입시다. 볼게요.
아, 축하.